고속도로 주행 중 예상치 못한 사고가 일어난다면 어떨까요? 일반 도로보다 주행 속도가 빠르기 때문에 큰 사고로 이어질 수가 있습니다.
고속도로에서는 횡단, 유턴, 후진 안 됩니다. 왜냐면 빠르게 달리니까요. 그런데 그런 사고가 있었어요. 영상 보시겠습니다.
제한 속도를 지키며 주행하던 제보자, 회차로에서 갑작스럽게 나온 차량과 충돌하고 말았습니다.
아우, 저렇게 오면 100% 사고죠.
차로로 진입하는 트럭을 발견했을 때는 이미 늦은 상황이었습니다.
오, 저 트럭이, 트럭이, 트럭이. 아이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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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쿠. 아니, 트럭이 갑자기 나타났어요. 어떻게 된 겁니까?
저희 차량과 이제 사고가 나기 전에 중앙분리대를 단독 추돌한 1차 사고가 나서 그 회차로로 들어갔다가 다시 이제 고속도로로 진입하는 상황이었다고 얘기를 들었습니다.
여기 타이어 자국 보이시죠, 여기?
어머, 선명하네요.
이미 사고가 났던 겁니다.
상대차는 선행사고를 일으키고 회차로에 들어 차량 점검하고 나오다 일어난 사고군요.
아이고야.
그렇다면 이 사고의 과실비율은 어떻게 진행되고 있습니까?
상대방 보험사 측에서는 몇 대 몇이라고 단정하진 않지만 가해자 차량이 진입을 완료하였다. 고속도로에서 차가 움직이고 있었으니 그 100대 0이 아니다라고는 주장하고 있습니다.
트럭이 여기에서 지금 들어왔죠, 지금. 내가 먼저 들어왔으니까 뒷차가 조심해야지. 그런 얘기를 하나요? 아이고, 그거는 신호등 없는 교차로에서 주택가 이면도로 미니 교차로 그런 데서 내가 먼저 들어왔으니까 직진한 차가 좀 조심해서 해야지, 그런 경우에 적용되는 거죠. 시청자 여러분들이 같은 입장이라면 피할 수 있을까요?
브레이크 소리 들려.
속도는 100에서 110km 정도로 저희가 주행을 하고 있었습니다. 브레이크를 밟고 할 때는 거의 완전 코앞이었기 때문에 어떻게 할 틈도 없었고 가족이 다치면 안 되겠다는 생각에 방향을 못 틀고 그냥 그 차를 정면으로 뒤쪽에서 바로 추돌하게 되었습니다.
10분면은 전복되죠.
위험을 느끼고 브레이크 잡아야지, 브레이크 잡고 차가 찡 밀리면서 멈추기까지 정지거리가 필요한데요. 시속 100km로 달릴 때 적어도 70m, 시속 110km였다 그러면 80m보다 더 많은 거리가 필요한데요. 블박차와의 거리는 몇 m는 될까요? 조금 더 가서 이때 들어오는데요. 얼마나 될까요?
20m?
요 흰색 선 하나하고 요 공간하고 합치면은 20m입니다. 하나, 둘, 셋, 넷, 채 안 되네요. 작게 보면은 한 60, 넓게 보면 80 조금 안 되게 생각되는데요. 100km, 110km 달리고 있습니다. 요때 이렇게 들어오면 이걸 어떻게 피합니까? 아무리 빨리 브레이크 잡는다 하더라도 멈출 수가 없어요. 너무 가까워서 도저히 못 멈추겠으면 이 차로도 피하지 왜 못 피했어? 그렇게 얘기할 수 있을까요?
그랬다가는 더 큰 사고로 이어질 뻔했습니다. 왜냐하면 보세요. 이 차, 이 차. 저 차랑 더 큰 사고로 이어질 뻔했습니다. 제보자 입장에서는 완전히 난리나 당한 거죠. 제보자로서는 예상도 못했죠. 달리던 속도 때문에 그 차가 보이는 순간 피할 수도 없었죠. 제보자에게 잘못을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따라서 이번 사고는 100대 0이어야 되겠습니다.
고속도로 회차로에서 차로 진입 시 충돌 사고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신호에 상관없이 유턴이 가능하기 때문에 안전 사각지대라 불리는 상시 유턴 구역, 보조 표시가 없는 만큼 더 신중해야겠는데요.
유턴 표지판이 그려져 있는데 적신호 시, 보행자 신호 시 그런 말이 없어요. 어느 신호에도 유턴해도 되죠. 녹색 신호든 적색 신호든 좌회전 신호든 언제든지 유턴할 수 있지만, 그러나 무턱대고 언제든지는 아닙니다. 맞은편에서 차가 안 올 때 도는 거죠. 상시 유턴 차외 사고인데요. 영상 보시겠습니다.
평소와 마찬가지로 이른 아침 출근길에 오른 제보자, 직진 신호에 주행 중이던 그때 다소 황당한 사고를 겪었습니다.
왜 들어오는데 들어오나? 못 봤나? 봤을 텐데. 제보자는 신호에 따라 정상적으로 직진하는데 1차로로 직진하고요. 저 앞에 유턴한 차들이 있었네요. 유턴차 가고 가는데 저 차가 나오더니 어이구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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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큰일 날 뻔했네요.
정말 무서웠어요. 또 무서운 상태에서 중앙 분리대 쪽으로 차가 확 꺾이면서 그 앞에 차가 두 대가 또 있었거든요. 거기 받치는 줄 알고 죽을 수도 있겠구나. <laughs> 솔직히 그 생각도 들긴 들더라고요.
사고 당시 제보자가 찍은 영상인데요. 자칫 운전대를 틀었다면 더 큰 사고로 이어질 수 있었습니다.
제보차를 때리고 계속 2차로까지 와서 2차로에서 오던 차까지 부딪혔군요. 그런데 이번 사고에 대해서 보험사에서는 블박차의 잘못이 있다고 주장하나요?
일단 상대 운전사가 자기 과실이라고 100% 인정을 안 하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상대 측 보험사에서는 8대 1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제보자에게도 20% 잘못이 있다고요? 뭘 잘못했을까요?
지금 제가 더 억울한 거는 제 과실이 없다고 생각하는 상황에서 상대편 차주께서 병원비를 100% 제가 다 지급해야 한다고 하니까 그 상황이 제일 좀 억울한 부분입니다.
두 번 부딪히면서 다쳤으니까 내 치료비 달라 이런 얘긴데요. 상대편 치료비를 주려면은 내 잘못이 있어야 되는데 과연 제보자 차에게 20%의 잘못이 있을까요? 여기 차 한 대 돌고 있죠? 이제 아무것도 없죠? 여기 가면 되죠? 아하, 이 차가 나를 보고 서 있구나. 그러면서 가는데 이때 움직이면은 어쩌란 얘기입니까? 아니 바로 앞에 신호에 따라 직진하는 차가 있는데 일부러 제보자를 골탕 먹일 마음이 아니었으면 저렇게 나올 수가 없는 거죠. 얼마 전에 금융감독원에서 자동차 사고 과실 비율을 현실화시키겠다 해서 여러 가지를 고치고 추가하고 했죠. 그래서 보험사는 상시 유턴 중의 사고는 80대 20이라고 우리 기준표에 돼 있다. 따라서 블박차에도 20번 잘못이 있다라고 하는데요. 이 기준표 신경 쓰지 마세요. 법원에서는 이거 안 봅니다. 만약에 블박차가 과속했다라든가 또는 줄줄이 유턴한 차를 보고도 어딜 들어와 그랬다 그러면 80대 20이겠지만 섰다가 갑자기 들어오는데 그걸 어떻게 피하겠습니까? 잘못이 전혀 없습니다. 상대편 운전자 다친 거는 자기가 잘못해 다친 거죠. 혼자 다친 거니까 건강보험으로 치료해야죠. 이번 사고 제보자에겐 잘못이 전혀 없습니다. 당연히 100대 0입니다.
보다 안전하게 유턴하기 위해 반드시 전방 차량 확인은 필수입니다. 자, 모두가 함께 지켜야 더 안전한 교통문화가 조성될 수가 있겠습니다.